들 안녕 럭키강의 강의 I'm Brian 오늘은 강의와 브라이언과 함께 짜잔 스피드 컵스를 가지고 시면 놀이를 해볼거예요 브라이언 yeah. Are you ready? I'm ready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go 짠 이렇게 앞에는 컵이 다양한 색이 있어요 뭐 오렌지 레드 빨강색 블루 그리고 그린 이렇게 다섯가지의 색이 있는데 여기서 반반 먼저 나눌게요 어, 브라이언. Yes. Yellow, Yellow. Yeah. Orange. Orange, Red, b l u 자, 그리고 강의도 이렇게 하나씩. 오옐 oh. oh. Extra yellows. Okay. Okay. Yellow. o 한 개씩. Good. 자, 이렇게 노란색으로 하나씩 이렇게 나눠 가진 다음에 첫 번째 경기는 자, 도형을 빨리 만들어서 전 할리갈리에 있는 동을 빨리 치는 사람이 게임에 승리를 할 거예요. 어 그리고 여기서 간단한 룰이 있어요. 예, 네. 싸울 때이 색깔의 이름을 영어로 얘기를 해야 돼요. Oh, of course, we have to say the colors. Yellow, yep. a e blue, blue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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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green. 한 다음에 네한 다음에, Bo -bo -bo. 땡. 땡! 먼저 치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이에요. d 준비 시 시작! 옐로우, 레드, w 라 e d r 옐로, 우 e d r e 파워, e d r e 하 Red, 자 e d r e 연기는 강의 e d Red, 요 자, 처음에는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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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laughs> <강의 했을게요. 웃음> <처음에는>, <laughs> 자, yeah. 다시 한 번. Yeah. One more. Okay. 한번 더 경기를 시작해 볼게요. r e you a I'm ready. 자, yeah. One more game. One more game. o me. Give me. Jack. Green. Red. Yeah. r e a h g e e n Orange. Brian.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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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o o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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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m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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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M! BOOM! BOOM! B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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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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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I won! Did I win? Brian, I c a n 열심히 해야 돼요. 자, 바로 두 번째 경기를 시작해볼게요. 두 번째 경기는 개인전이에요. 이렇게 빨리 도형을 만든 다음에. 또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땡! 자, 이렇게 종을 빨리 치는 사람이 승리를 하는 게임이에요. 자, 순서 정하기. 가위바위보. Okay. 가위바위보. <놀람> 브라이언 먼저. Oh my god. Oh, Okay. So, how many seconds is Ready! See! Okay. Orange, red, red, green, green, blue, orange, yellow, yellow, blue. Yellow, yellow. Here we go. <笑><笑> Bang! Da! 그럼 몇조? 오오오오오 오 17초 오오오오 17초. 네. 17초 좀 good. 빠른데요? 오오오초좀 빠른데요? Wow, 자 wow. 이번에는 바로 강이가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강이는더빨리할수 있어요 I don't Rest. know I don't Rest. know maybe ready 시작 아 시작 어오 마이 갓 레드 옐로 옐로 오렌지 오렌지 그린 그린 블루 블루 레드! 옐로우, 옐로우! 어라라라라라! 바라라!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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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이렇게도 면접! 아! 아! <laughs> 지금은! 시작! 강의는 총 18초가 걸렸어요. 음. 아, 처음에 브라이언이 갑자기 한국말을 해서 놀랬어요. 레디, 고인드! 레디, <laughs> 레디, 시작! <야! 웃음> 다 했어요. 자, 그럼. 1대 1이고 마지막 경기를 바로 한번 해 볼게요. 라스트 게임. Okay, 자, 이제 대방의 마지막 경기 라스트 게임. 레디. 자, 이렇게 1대 1이에요, 지금. 자, 이번에는 지금 강의가해 놓은 것처럼 이렇게 도형을 맞춘 다음에 똑같이 도로로로, 도로로 도로로 또로로롹 도로, 도로, 로딱 도로, 똑같이 종을 빨리 치는 친구가 승리하는 게임이에요. 똑같이 순서 정하기 아 이번에 이겨야 하는데 뭔 짓면 안 된데 뭔 짓이가 안 좋은 거 같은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 예헤이자 이번에도 똑같이 브라이언이 먼저 해볼게요 오케이 okay. I gotta get ready gotta 아, get ready 이길 수 있는데 이번에 꼭 이겨야 돼 준비 준비 go 시... <laughs> <laughs> red yellow blue blue yellow o r a n g e 그린, 레드, 오렌지, d o 지 a 오렌지 green, y e l l 라 w y e 라 l o w yellow, or enge, or enge. yellow, y e l l l e e o e y o y o 준비! 시작! 블루 옐로 레드 블루 옐로 오렌지 그린 오렌지 옐로 옐로 그린 레드 n g e Green! o r o 맞았어요. 와. 1초를 앞당긴 와. 16초 성공! 요! 자, 이렇게 해서 강의가 브라이언을 이겼어요! 예! 어어어 강이 어, 어, 어. <laughs> 오늘은 강의가 브라이언과 함께 스피드컵스를 가지고 돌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어요! 그 강의와 브라이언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